뭔데? 또 이거가.
<laughs> 파괴수 무리들. 너 왜 이렇게 신났어? <laughs> 아, 그 괴로워하는 거라니까 그거?
얘네들이 신나 있잖아 지금. 그래서 뭔데 오늘은? 또 하나 이거.
이거를 내가 쓸데없이 퀄리티를 좀 높여봤거든?
딱 봐도 얘기가 뭔가 숫자를 딱 표시해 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? 기대해도 되나?
타격감이 좋아, 타격감이. 이거 마지막 거 이거 보면서 펀칭 머신 기계 같은 거야. 펀칭 머신 기계 같은 거야. 펀칭 머신 기계인데? 하면서 생각하면서 만들었거든.
오 뭐야?
우와! <laughs> 와!
와 뭐야 뭐야 뭐야!
네, 이게 엄청난 문제가 하나 생겼어. 저 끝자락 보이지 저기? 저게 내가 최고 기록이거든?
오 되게 높네.
근데 암만 해도 저 최고 기록을 넘을 수가 없어 이제. 뭐야 이 방패.
하나님이 준비가 되었다.
내가 저 기록을 넘으면 치킨 사줄게.
마 자신 있나?
내가 달성한 거니까 갈 수는 있거든? 51점이야 51점. 두 칸에 1점이니까 102칸.
야,
근데 암만 해도 저기까지 올라가지지가 않아 이게.
치킨을 얻어먹을 수 있을까? 못 얻어먹을 것 같은데 이거.
자, 일단 한번 해봅시다. 자, 올라가면 점수가 오르거든?
아하, 가다!
가보자.
오!
오, 24점.
어?
택도 없는데?
뭐야 어떻게 올라갔냐 저거?
20점 더 올라가셔야 되거든요?
여기서 20칸을 더 올라가라고?
<laughs>
와 이걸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를?
아유, 한순간에 갑자기 올라가졌다니까 저기가?
아
순간 렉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내 저기 최고점이야 내 저기가.
뭐야 어떻게 올라갔어? 아, 어!
아! <laughs>
띠딩 했는데 띠딩?
초기화 시키고 올라갈 때 타격이 좋아. 와, 많이 올라갔는데?
어우 야 33점이. 치킨을 먹게 해줘! 제발 나 치킨 먹게 해줘!
야, 머리 살짝 보였다 너. 오, 34점.
아 내 한 개인가 40은 찍고 싶은데 그래도.
야, 이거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펀칭 기계 같아.
그거 해머 망치 게임.
<laughs>
아야.
야, 안되겠다 야 이거. 내가 한번 해볼게. 올려보내!
오 24칸.
30점대가 한 개인가?
뭐지 어떻게 50대까지 올라갔대?
야, 버그 같은 기록은 못 넘겠고 배틀이나 합시다.
에? 아 좋다. 기회는 단 한 번.
단 한 번?
또로롱 하면 끝이야 그거. 오케이?
오케이 오케이. 아, 10점까지는 인정. 10점까지.
아 10점 이하는 인정. 오케이
10점 이하로는 그냥 다시 하면 되고 그 위로는 끝이다.
오케이.
덤벼!
간다! 얘들아 좀 쳐올려 주겠니? 오! 오!
아이, 사기꾸나!
몇 점이야?
이 사기꾸나! 뭔 34점이야!
야! 34점!
아이, 뭔 첫 스타트 34점이야 이거. 아까 보니까 이거 30점 넘기기가 힘들더만.
Yes!
침착하게 침착하게 기를 모아. 간다.
가자!
아이, 코딱지만하게 올라갔네 이거!
<laughs>
아, 16점! <laughs>
야, 내 반도 안 되는데?
몽땅하네 몽땅해. 이거 현실 키 반영인가 이거? 여기에다가 숫자 9 붙여주자 야.
야, 맞네. 딱 니 키네.
내 키 170이거든요?
알았어.
근데 키 잴 때 가끔 169.9가 나올 뿐이야. 어? 알았어, 알았어.
좋네, 아주.
야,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되게 괜찮지 않냐 이거?
야, 재밌네.
펀칭 기계. 정작 본인의 실력이랑 무관함. <laughs> 운팔방캠.
리얼 운빨.
펀칭 기계.
펀칭 기계.